여러분 안녕하세요. 후잉입니다. 오늘 구월 십구일 어제 말씀드린 대로 오늘도 또 강남 뚜벅이로 걸어다니는 프로필 투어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찍으면서 처음으로 이렇게 비가 오는데 이렇게 큰 우산으로 지금 가방에 들어있는 프로필을 이렇게 비를 막으면서 이제 투어를 이렇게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처음으로 온 곳은 엠비씨 아카데미 여기로 와 있습니다. 여기에 프로필 제출하고 네, 한번 영상을 계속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마지막에 보여드린 것처럼 엠캐스팅에서 이렇게, 어, 배우 프로필을 연도별로, 어, 그렇게 정리를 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래서 제가 프로필을 사무실, 사무실에서 미리 이렇게 분류 작업을 해오고 있는데요. 네, 연령대가 안 적혀 있으신 배우님들이, 어, 간혹 있으세요. 그 나이를 뭐 속이려고 뭐 하거나 그런 의도는 없으시지만, 어, 뭔가 자기의 그냥 이미지대로 연령을 좀 파악해서 캐스팅 되고 싶다는 그런 간절함으로 그렇게 나이를 안 적으신 배우님들이 간혹 계시는데, 저는 웬만하면 나이를 적으시는 게 관계자가 프로필을 확인하기에 더 적합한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캐스팅을 할 때 연령대로 먼저 분류를 한 후에 이미지를 맞춰 나가는 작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연령대를 정확한 기재를 하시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렇게 프로필 투어로도 지원을 할 수가 있고, 방금 보셨다시피 저렇게 이메일로 따로 프로필을 제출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제는 다음으로 가실 곳은 키아나 엔터테인먼트인데요. 키아나 엔터테인먼트가 이제 주로 키즈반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 배우님들도 그 소속으로도 많이 이렇게 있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또 버스를 타고 키아나 엔터테인먼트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키아나 엔터테인먼트의 프로필 제출 완료했고요. 원래는 남녀 구분으로 되어 있는데, 어, 프로필함이 이제 꽉 가득 차 있어서, 어, 위에 올려두고 온 상태입니다. 이제 다음으로 가볼 곳은 학동역에 위치한 제이케이 필름과, 어, 그리고 런업 아카데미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버스에서 내려서 지금 제이케이 필름으로 걸어가고 있고요. 제가 가방을 이렇게 앞으로 맨 이유는 지금 바람이 뒤에서 부는 바람에, 어, 혹시라도 비가, 어, 가방 안으로 좀 스며들어서 프로필이 좀 젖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안전하게 프로필을 전달하기 위해서 가방을 이렇게 앞으로 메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제이케이 필름 앞에 가서 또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내려갑니다.
네, 이렇게 학동역 근처에 있는 제이케이 필름과 런업 아카데미의 프로필 모두 제출 완료했고요. 이제 엄청난 급경사가 기다리고 있는데, 음, A포인트로 이동 중입니다. 자, 그런데 또 이제 장소를 또 옮기다 보니 비바람이 이제 정면에서 좀 불기 때문에 가방을 뒤로 이렇게 고쳐 맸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이렇게 계속 쭉 걷고 있는데 비가 뭐 그렇게 많이 오고 있진 않고요. 다행히도 잠시 후 이제 급경사길이 나올 텐데 그때 제가 다시 영상을 편집해서 빠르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곳인데, 어, 이렇게 화면으로는 경사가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아 보이지만 이곳을 지나다니셨던 분은 아실 거예요. 이게 은근히 경사가 높아서, 어, 보폭도 좁아지고 뭔가 속도도 늦춰져서 굉장히 오르막길이 힘들다는 점. 그래서 보통 이제 저의 꿀팁은 미리 이렇게 뚜벅이로 가기 힘든 곳은 어, 그 전날 새벽을 이용해서 자차로 프로필 투어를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서 오늘은 좀 특별하게 프로필 투어를 하는 루트상 어쩔 수 없이 오늘은 이렇게 뚜벅이로 이렇게 루트를 짜게 되었습니다. 뭐 덕분에 이렇게 유튜브 영상 분량도 좀 나오는 것 같고, 네, 뭐라도 한마디 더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지금 A포인트 건물 앞에 도착했는데 지금 저는 후문으로 들어왔습니다. 제가 걸어온 길이 루트상 후문이 뭔가 더 빠르기 때문에 후문으로 들어왔고, 자, 이제 한번 A포인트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A포인트를 다녀오고 나서 그 다음 목적지인 어, 미스터로맨스라는 제작사로 이동을 하려고 했는데 어, 제가 지도를 다시 보니 루트를 잘못 그 짜와서 미스터로맨스 쪽으로 이동 중인데 방금 다녀온 학동역으로 다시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방금 그 언덕길을 이제 내리막으로 이용해서 이제 내려가고 있는 중이고요. 한번 학동역으로 다시 걸어가서 또 영상 바로 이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드디어 미스터로맨스 제작사 앞에 지금 거의 다 왔는데요. 원래는 제가 예전에 왔던 기억으로는 도산대로 쪽에 있었던 것으로 생각을 하고 그냥 추측으로 이동 경로를 이렇게 짜왔었는데 네이버 지도를 보니까 어, 학동역 근처에 있는 것으로 나오네요. 자, 이렇게 오늘 일어난 사태로 인해서 또 하나 또 배웁니다. 아, 머릿속에 있는 거를 그대로 믿지 말고 다시 한번 확인해 보자. 네, 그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미스터 로맨스 제작사의 프로필 투어 무사히 완료했고요. 어, 너무 제 프로필 투어 경력을 믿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이 또 재밌는 일들이 일어나지 않았나 싶고, 또 뭐 기분 좋게 그래도 프로필을 또 전달을 완료했으니 이것으로 또 위안 삼아서 기분 좋게 다음 장소로 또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어, 자이언 엔터테인먼트로 네, 이동해 볼 건데요. 지금 여기 학동역에서 도산공원 사거리 쪽으로 이동해 볼 겁니다. 네, 버스로 한번 움직여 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느덧 이렇게 귀에 에어팟을 꽂고 노래를 들으면서 방금 힘들게 학동역으로 다시 갔던 것을 잊으면서 이렇게 걷다 보니 어느덧 벌써 자이언 엔터 앞에 도착해 왔습니다. 엔터로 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자이언 엔터까지 우선 프로필 투어 완료했고요. 자, 이제 신사역으로 이동을 해야 되는 길인데, 자, 이번에 또 이 차적인 진짜 어마어마한 차로 올라가고 내려가는 것조차 무서운, 어, 그 오르막길에 지금 도착했는데요. 이게 지금 신사 고개로 올라가는 길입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네, 이 각도가, 어, 이렇게 보면 조금 어떻게 그렇게 많이 또 보시면 각도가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은데, 어, 이 계단 보이시죠? 이 계단만큼 각도가 진짜 거의 한 칠십 도, 팔십 도에 가까운 그런 각도입니다. 자, 그러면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죽음의 오르막길을 다 올라왔고요. 아, 하체가 진짜 나날이 단단해지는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버스를 타고 신사역으로 한 두 정거장 정도 이동해서 이제 내려서 다시 영상을 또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제가 최수연 드라마를 지금 제작하는 코탄 미디어 앞에 와 있는데요. 지금 비가 오고 있는데 원래 저기 프로필 함이 있는 그 사무실이 안쪽에 있어요. 근데 보통 문이 잠겨서 문 밑으로 이렇게 넣고 가는데 오늘은 어, 안에 직원분께서 상주하고 계셔서 직접 비 맞지 않게 전달 잘 완료하고 어, 다음 이동 장소인 이제 티아이 아카데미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탄 미디어와 어, 그렇게 멀리 떨어지지 않는 거의 한 걸어서 한 삼, 사십 초 정도 지금 걸어왔는데요. 바로 옆에 이렇게 그룹 티아이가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프로필 전달하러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구월 십구일 날짜로 오늘 티아이에서는 드라마 괸당 넷플릭스를 네, 오디션을 보고 있다고 합니다. 괸당의 뜻은 제가 용어를 찾아보니 제주도에서 주로 쓰는 말로 어, 혈족이나 친족을 어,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가족 같은 관계라는 뜻이죠. 네, 그런 뜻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오늘 마지막 투어 장소인 티아이 아카데미까지 모두 투어 완료했고요. 오늘 뭐 비도 이렇게 오는데 프로필 투어 한 여덟 군데에서 한 아홉 군데 정도 프로필을 전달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대략 열두 시부터 출발해가지고, 어, 역삼역으로 시작해서 이렇게 신사역으로 끝나는 루트로 해서 지금 한 세 시간 정도가 소요가 됐는데, 오늘 뭐 오르막길도 정말 많이 만났고 길도 다시 되돌아가기도 하고, 어, 여러 가지 상황이 좀 발생을 했는데요. 그래도 무사히 프로필 깔끔하게 여러분들의 프로필 잘 전달해 드렸고, 어, 이상 또 이렇게 구월 삼 주차 프로필 투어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 다음 주에 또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